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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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뜨거워서 못 만져. 이렇게 해가지고 잘 익었나 확인해. 음, 잘 익었어요. 잘 됐지? 이거를 한국에서 사왔어요. 이거를 한 포를 넣으라고 하네요. 잘 돼야 될 텐데. 한 포를 넣고 이 물은 약간 한 사십팔 도 정도의 물, 따뜻한 물 넣고 숟가락, 나무 젓가락도 소독한 거예요. 이걸 넣고 여기다가 잘 넣어줘. 여유게 한 이 정도 넣어주고 이거 넣어. 이렇게 넣고 잘 감싸라고 그랬어. 이거 잘 감싸래요. 감싸는 게 중요하대. 이 슈름도, 아니 홈빙도 소독 다 했어. 소독 알코올로. 그리고 해줍니다. 켰습니다. 전원. 보온을 십오 분 하고 다시 키 끄고 다섯 시간 발효. 그리고 다시 보온 십오 분 하고 다섯 시간 발효. 홈빙도 잘 되고 있습니다. 정성이야, 정성. 그러면 드디어 낫또를 개봉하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삼십 분. 정확히 이십이 시간 삼십 분 걸렸는데 한번 열어볼까요? 오 도씨에서 이십사 시간 보관해야 돼. 잘 된 것 같아요. 오, 잘 된 것 같아요. 자, 이거는 밥통에다 한 거고, 이거는 요구르트 머신에다 한 거고. 자, 열어봅시다.
이제는 만져도 되겠지. 근데 실이, 실이 막 잘생겼어요. 이렇게 사는 것처럼은 잘 만들어지진 않지만, 어, 실도 제법 잘 됐고, 이거는 밥통에다 만든 거. 그리고 이거는 청국, 저기 요구르트 머신, 요구르트 아니면 청국장 머신 그래서 만든 거. 이게 요구르트 마-, 머신에서 만든 게 더 편한 것 같아. 다음에는 요구르트 머신에서만 만들 거. 왜냐면 껐다 켰다 하고 막 밥통 껐다 켰다는 게 쉬운, 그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. 다섯 시간마다. 이것 봐. 엄청 실 좀 봐. 뭐 시판처럼 완전 많진 않지만 괜찮아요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이거를 많이 섞으면 좋다는데 섞으니까 막 풀이 막 나오네요. 더 섞어 섞어. 섞어서 간장이랑 겨자, 연기겨자랑 참기름 섞은 거를 섞어. 섞은 거를 여기다가 계란 노른자도 넣는다는데 계란 노른자까지는 아닌 것 같아. 액체를 넣으니까 더 간장을 좀 더 넣어도 되겠네. 음, 맛있어.